합시다. 근데 사운드가 좀 큰 것 같은데? 사운드 괜찮아요? 어, 이상의 공간은 거의 무한이라 생각해도 좋아. 병은 항상 팽창하면서 어디론가 사라지거든. 어, 그리고 우리들 모게코 도. 그래, 모게코들도 평생 팽창하는 거 보면은 진짜 하하하하 정말 싫다. 어, 여기 오는 건 오랜만이군. 그땐 아직 나도 아주 평범한 모게코였을지도 모르지. 내가 이 단이 된 계기가 뭐냐고? 다음에 알려주지. 그래. 이 단이 된 계기가 뭘까? 방금 전에 안경 쓴 여자 관련되고 그 다음에 이거 개인 뭐였지? 이거 까먹었다. 어, 맞아. 여자친구 사귀어가지고 이 단 취급받았다며. 그래. 여자친구 사귀어가지고 얘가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헤어져서 그런 거야 분명. 아무튼 눈, 눈이 돌아가나? 안심해. 길은 하나니까 길을 잃을 걱정은 없어. 그래, 길, 길을 잃을 걱정은 없겠다 이거. 좀 크긴 합니다. 알았어요. 그런 걸 말씀해 주셔야지. 에이, 좀 줄일게요. 잠시만요. 네, 이 정도면 괜찮죠? 뭔가 내가 듣기에도 약간 크더라고, 브금이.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네, 갑시다. 자, 봅시다. 이렇게 갈 수 없나? 그렇지, 이렇게 가죠. 점점점. 나도 생햄 좋아해. 그럼 줄게. 야, 생햄 줄게. 생햄. 생햄 줄게. 생햄 엄청 많아. 열다섯 개씩이나 있네. 좀 가봅시다. 음. 이 성에서 한때 기생충이 퍼져서 말이야. 우연히 생에 붙어있던데 그때 모게코의 칠십 퍼센트가 죽었었지. 나는 괜찮았지만. 왜 괜찮았을까? 뭐야? 좀 더 줄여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이 정도면 될라나? 이 정도면 될라나요? 너무 많이 줄인 것 같기도 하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갑시다. 힘드냐? 곧 도착이야. 근데 길이 진짜 하나네. 음... 뭐 하나면 나야 좋다마는 이 앞에 내 아는 놈이 있으면 어차피 모게코겠죠? 뭐 그렇지. 그럼 갈까? 가봅시다 그러면. 점점점 점점점. 왔나? 오랜만이군 피해 종류. 점점점. 설마 살아있을 줄은 몰랐군. 아니, 원래 죽을 예정이었지만 이 녀석이. 점점점 점점점. 그렇군. 그러니까 위층으로 올라가고 싶다는 거지. 그래. 그렇군. 조심해라. 거기엔 그것이 있으니까. 알고 있어.
뭐야 이건. 내 사역마다 그 녀석을 보내줄 거야. 그거 고맙군, 소녀여. 아, 네. 무언을 빌도록 하지. 예, 무언을 빌도록 하겠습니다. 사역마. 하트. 야, 씨, 잠깐만. 야, 얘도 변태인가봐. 얘 왜 하트냐? 야, 왜 자꾸 죽인다는 것만 나와. 아이, 뭐 참나. 예, 올라갑시다. 야, 도와주는 사람 자꾸 죽이려고 해. 뭐했고 얘. 얘 알고 보니까 막 메이코패스급의 막 그거 아니야? 점점점. 요나카 늦네. 모처럼 곧장 돌아왔는데. 저기 요나카는 아직 돌아오지 않는, 돌아오지 않았어? 점점점. 점점점. 그래. 하지만 괜찮아. 반드시 내가 있는 곳으로 돌아올 테니까. 반드시 말이야. 얘 알고 보니 오빠 같은데? <laughs> 오빠 같은데? 오빠 같아 아무리 봐도. 모에코짱의 독재사회. 그래, 독재사회니? <laughs> 제목이 참 <laughs> 독재사회야. 그래. 모게코짱 옛날이구만. 아, 요나카지? 자꾸 뭐, 아무튼 요갔다. 오니짱가 모지, 무시해서. 아, 무사해서. 무시해서는 또 뭐야. 아무튼 요나카 점점점 점점. 다행이다. 오빠가 무사해서 다행이다. 그래. 왜 자꾸 말만 이렇게 반복하는 거지? 이게 무슨 의미야 이건. 오빠한테 무슨 일이 있었나? 뭐야 이건. 야, 사역마 죽었어. 야, 사역마 고생 많았다. 아휴. 그래. 얘 뭐야? 너 뭐야? 내니! 어쩌라고. 이상한 냄새난다. 종이 상자를 여시겠습니까? 열 때 이상한 냄새가 나면은 저장을 하는 거. 그래, 열어보자. 다섯 개. 그래, 미안해. 어, 내가 괜히 열었다. 왜 하필이면 상자에다가 그런 거 보관하는지 전혀 일도 이해가 안 가지만은 그래, 알았어. 뭐 니네가 해준다는데 뭐. 에이, 그래.
야, 이거 뭐야? 훌쩍훌쩍 울고 싶어 하지만 울면 책상이 저 책형에 책형에? 책형? 책형에 책형이 뭐야 또? 조용히 있으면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라고. 아, 이거 제목이 독재여가지고 얘네들 이제 긴장 바삭하는 건가 그냥? 똥줄 탄 건가 이거? 보자. 얘들 보자. 무서워 무서워 다 무섭대. 책형은 싫어. 책형? 책형? 책형이 뭐지? 책형? 얘들 분위기가 좀 이상한데 여기는? 이거 삼 층이잖아요. 삼 층인데 분위기가 엄청 이상하네. 얘 생애 먹고 점점점. 그래, 얘는 또 뭐야? 기분 나쁜 그림이다. 그래. 조용히 해. 화낼 거라고. 조용히 하면 화낸다는 거야? 아니면 진짜 화났으니까 조용히 하라는 거야? 뭔진 모르겠네. 어, 뭐야? 얘, 어, 얘, 얘 그거 아니야? 등신대 동장. 어, 얘 만났는데 한번? 그 막 나비 있는 데에서 만난 것 같은데? 죽은 듯하다. 아이고, 어떡해. 미안해. 홍차다. 말라있다. 야, 말라있는데 홍차인 거 어떻게 알아? 아무튼 오리고기를 손에 넣었다. 야, 바람직해. 이건 칭찬해. 이건 칭찬해. 좋아. 뭐였죠? 야, 눈사람이네. 여기는 흰색이네. 장군 하스하스키. 하스하스키 장군 어디로 가보신 겁니까? 하스하스키야? 하스스톤? 죄송합니다. 장군 찾으러 러시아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그래. 목의 사람이다. 목의 사람? 전부 다 목에가 들어가네. 야, 막지마. 나갈 거야. 여기 뭐야? 비어있네. 내 마음도 그래. 네 마음도 비어있고 맷돌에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이도 없고 다 없구만 그냥. 이럴 때 세이브죠. 예. 야, 가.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확인할 필요 없어. 음, 도대체 뭐야? 아니 근데 뭐길래 애들이 막 다 죽이고 난리야 이거. 딱 봐도 이거 또 여기에 또 뭐 있구만. 딱 봐도 여기 또 뭐 있어. 이단 모게코씨. 왜? 이 층에 있는 모게코들은 행복하지 않나봐요. 아예 슬픈 표정이 가득한데요? 음, 그렇네. 어떤 의미로는 여기가 가장 무서운 층일지도 모르겠군. 네? 점점점. 슬슬 설명해 주, 주는 편이 나으려나? 가면서 얘기해주지.
이 층은 어떤 자에 의해서 통솔되어지고 있지? 어떤 자요? 그래, 모게코 짱이다. 그래, 모게코 짱이지. <laughs> 그래, 다 모게코 짱이긴 하지. 그래, 모게코가 모게코를 지배하는 건가요? 아니, 모게코가 아니라 모게코 짱이다. 그래, 겨우 짱 하나 붙었다고 너무 빡빡하다. 진짜 빡빡하네. 나한테 묻지마. 아무튼 그 모게코 짱은 진짜 악질인 놈이야. 실제로 본 적은 없지만, 그러니까 음, 놈과 접촉을 피하고 싶어. 이길 희망은 거의 제로니까. 아, 대체 어떻게 해? 몰라. 그 녀석에 대한 정보는 불분명해. 다만 녀석의 머리가 정상이 아닌 건 확실해. 모게코 자체의 정신상태도 보통이 아닐 텐데. 그래, 보통이 아닌 것 같긴 하더라. 네. 그리고 녀석의 마음, 녀석은 마음에 들지 않은 녀석을 척, 책형, 책형에서 천천히 죽이는 걸 취미로 하는 녀석이야. 책형이 도대체 뭐야? 아, 책 보는 형벌 막 이런 거 아니지 설마. 그리고 그자는 아주 마구 잘라내지. 마지막에 고기를 먹는 걸 즐기는 모양이더군. 너니? 쉽게 죽이는 걸 좋아하지 않는 것 같고 천천히 괴롭히면서 죽, 죽인다는 건데. 엄청난 정보잖아 그거. 그러네, 엄청난 정보네. 뭐 실제로 난 본 적이 없어. 그래서 뭐 그런 그런 거라고. 녀석의 행동 패턴을 모르니 신중하게 움직여야 해. 그래. 그러게, 신중하게, 진짜 신중하게 움직여야겠다. 진짜 악질인가 본데? 얘가 걔 아니야? 아무튼 세이브 합시다. 잠시만요. 물 좀 마실게요. 가봅시다. 음... 점점점. 아. 어, 뭐야? 아, 진짜 제길! 팍팍. 뭐야 이거? 쓰레기가 죽어! 죽으라고! 아하하하하하하. 장난감을 떨어뜨리는 거 정말 재밌네. <laughs> 응? 아, 손님이시네. <laughs> 손님은 접대해야지. 얘냐? 모기겟 모기겟 겟 찐 모기겟 겟. 그래, 알았어. 모기겟 겟. 동동동동동동. 우와, 이거 엄청, 이젠 성향이네요 이건. 그렇네.
이건 성이 아니고 이거 왜 이렇게 띄어있는 거야 이건? 떠댕기는 거야 이거? 이유를 모르겠구만 이거. 둔둔둔둔둔둔. 딱히 수상한 기척은 느껴지지 않네. 그래. 진짜 그런 거 같아. 언제 모기코짱이 나타날지 몰라. 신중하게 움직이라고. 알았어. 신중하게 움직일게. 신중하게 대시 쓰면서 저장도 하면서 움직이지. 그래. 갑시다. 분명 저거 생엠. 이 녀석들이 기분 나쁘구만. 분명 저 생엠, 생엠에 뭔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았어. 뭐지? 내 예상을 뚫, 뚫고 넘어갔구만. 일단은 저장하고 갑시다. 마스크를 갖고 걸 그랬어. 예? 어째서요? 이 앞에 냄새가 나거든. 썩은 냄새로. 예? 썩은 냄새가 난다고? 설마 막 시체 썩은 냄새 막 그렇게 그런 거겠지 뭐. 그래, 벌써부터 피 보이네. 아, 아유, 목욕장은 없는 건가? 아니, 방심은 금물이야. 이미 여기에 온 건 알고 있을지도 모르고 모르고 있을지도 몰라. 전혀 예측할 수가 없군. 그래, 전혀 예측할 수 없으니까 예측할 수 없는 세이브로 맞대응을 해야겠다. 아, 그래, 읽어보자. 아, 모든 모게코들이여, 피를 돌려보내거라. 아, 돌려보내라. 그래, 별로 좋은 광경은 아니구나. 갑시다. 좋아. 으, 그래, 다 죽어있네. 전부 다 죽어있구만. 점점점. 어이, 괜찮아? 네, 어떻게든요. 정신 차려. 자, 저기로 가면 엘리베이터가 있어. 에, 엘리베이터요? 이 층, 이 층만 있는 거야. 이걸 탄다면 다음 오 층으로 갈 수 있어. 이 층만. 모게코짱이 멋대로 만들었다 라는 듯해. 도, 독재사회인가요? 하지만 다행이네요. 그 모게코짱과 만나지 않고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게. 불렀어? 모게코짱 나왔다. 너니!
뭐야? 얘 사람이네? 얘 사람인데? 오! 귀여워. 야, <laughs> 제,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그만. 그래. 아하하하, 안녕. 아, 아하. 제길, 모게코짱이다. 네. 에헤, hello hello 안녕. 모게코짱입니다. 태운 좋지만 마시멜로랑 마카롱도 좋아해. 낮잠도 정말 좋아하고. 내 녀석, 언제부터 우리들의 눈치를 챘지? 음, 꽤 처음부터? 려나, 뭐게게게게게. 제길, 나란 놈이 이런 실수를. 모를 리가 없잖아. 응? 모게코짱은 기척을 지을 수 있거든. 뭐 알게 냅둘까 보다. 음, 뭐 이, 이단 모게코씨, 이, 정말 이 사람이 모게코짱인가요? 단순 여자아이로 보이는 거밖에 보이지 않는데요? 아가씨, 이 녀석 외견만 보고 속지 말라고. 헤헤헤, 여고생 귀엽네. 너니? 저기, 너 모게코짱을 좋아해? 그, 가, 가, 갑자기 물으시면, 그 갑자기 물으시면 내, 어, 갑자기 물으시면 내가 좀 서, 설레이잖아요. <laughs> 아무튼 좋아해? 어, 그, 그런 거 물어보셔도 저, 저에게 오빠가 있어서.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넌. 그러게. 모게코짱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죽어도 돼. 아니! 너니! 아, 좋아한다 해, 빨리. 좋아한다 해. 어, 너의 마음을 고백해, 빨리. 뭐야, 너? 모에코짱을 방패, 모에코짱을 방해를 할 생각? 제기 괴물 녀석. 으아! 오, 모에코짱 너무 귀여운데? 모에코짱 학학. 모게 짜증나네. 아, 아, 방해할 거면 죽이라고! 아, 죽일 거야. 죽여줄게. <laughs> 미치광이가. 저기 말이야, 모에코짱을 좋아하는 아이는 나도 좋아해. 그렇지 않은 새, 그렇지 않은 새끼는 뒤져. 모에코짱의 생각대로 움직이는 아이는 나도 좋아해. 그렇지 않은 아이는 내 장가 흩뿌려세고 뒤지라고. <laughs> <laughs> 죽여주겠어. 그러니까 고통스럽게 죽으라고. 모게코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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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게 갯갯. 나는 죽고 싶어. 저기 말이야, 전에 달팽이를 짓밟아봤어. 정말인지 재밌어. 확 푸죽 하고 말이야. 후후. 달팽이가 사나 근데 여기? 달팽이 죽어버렸습니다. 모게코짱이 죽여버렸으니까요. 그러니까 내 눈앞에 있는 너희들도 죽여버려야겠어. 짠짠짠. <laughs> 와, 웃는 거 되게 엄청 많네. 어, 아무튼 놀랐어. 유나카 놀랐다. 야, 놀랐다 놀랐다. 위험한 글. 얘도 놀랐어. 아가씨 뛰라고! 걔 뛸게. 기다려봐. 나 좋아하면 안 되니 근데? 어라? 기다려! 기다려줘. 저기 왜 도망가는 거야? 싫다 얘. 놀자. 아, 알았어. 술래잡기구나. <laughs> 죽을 때까지 쫓아가줄게. 재밌게 도망쳐. <laughs> 죽으리고 죽으라고. 약간 정신이 이상하네. 어? 깜짝이야. 아, 바로 시작하는구나. 근데 여기 바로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 건가? 그럼 바로 내려가면 되지 뭐. 내려갑시다. 쭉. 야, 모에코짱 분발 좀 해봐. 너 왜 이렇게 느리냐? 이쪽으로 가는 건가? 아, 이쪽으로 가는 거? 어, 이쪽으로 가도 되는구나. 모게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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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게겟. 야, 망한 거 같아. 그지? 망했어. 어. <laughs> 어, 깜짝이야. 아, 맞다. 이거 움직여야 되는구나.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그러면? 왠지 저기 위로 가면 되는 거 같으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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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구나. 디디디디딘 든든든든든든 나온다. 오케이, 좋았어. 든든든 든든 든든든. 야, 근데 니네들은 전투력은 높은데 달리기 실력은 영 아니구나. 그 후 유나카 이단 모게코는 집요하게 모게코짱을 쫓기던 것이었다. 그래, 집요하게 쫓기는 것 같다. 집요하게 쫓기는구만 그냥. 야, 잘 도망친 것 같은데 죽는 줄 알았어. 네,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어른들의 장난감이 잔뜩 놓여있다. 그래, 여기에서 하나 가져갈까? 오케이. 쓰레기통이다. 오물이 잔뜩 들어있다. 오물을 손에 넣었다. 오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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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손에 넣는 거야? 어른들의 장난감을 손에 안 넣으면서 오물들은 왜 손에 넣는 거야? 이런 악심인데 이거? 아무튼 뭐 일단은 음, 가봅시다.
그, 그, 누가 살려줘. 아니, 훌쩍훌쩍. 집에 돌려줘. 흐행. 너무 누군가 울고 있어요. 냅둬 그런 거. 하지만 불쌍해 보여요. 아 근데 눈에 문에 손잡이가 고정돼 있어. 음. 둔기. 둔기가 필요하다 이거지? 둔기 한번 찾아볼까 그러면? 어른들의 장난감. 다 어른들의 장난감이야? 아이고. 그래? 어른들의 장난감 봐보자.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 해머를 손에 넣었다. 오케이, 좋았어. 박살나 있다. 아이고. 간다. 해머. 빠사. 잠깐만. 흐행, 흐행, 싫어, 흐행, 돌아가고 싶어. 저기. 응? 뭐냐, 내 놈은. 에? 또 도와달라는 소리가 들려서 여기 왔는데요? 응? 응, 그런가. 내 이름은 모게코프 하스 하스키. 아, 얘 그거구나. 얘가 장군이네. 모게코들에게 잡혀서 이 방에 감금되어 있었지. 고맙다는 인사를 전, 전하지 인간이여. 아까는 딱히 울거나 하지 하고 있지 않았으니까 절대로 말이다. 아무래도 울, 그렇지. 아무래도 울고 있었지. 그래. 뭐 그래. 부하들이 날 찾고 있을 거다. 러시아로 돌아가야 해. 러시아요? 그럼 이만! 뭐지? 뭐야 저 녀석은? 글쎄요. 그러게. 뭐지? 목의 사람이다. 목의 사람. 목개의 사람? 뭐 이쪽으로 왔으니까 이쪽으로 가야겠죠? 아니지? 여기에 있었죠? 저희가. 일단 세이브 하고서는 만약에 돌아간다면은 애들 또 만나겠지? 뭐 못 들어가긴 하네. 갑시다. 오, 저기 모게코. 어, 그런데 엘리베이터를 쓸 수 없게 되다니 곤란하게 되었어. 아가씨 다른 길을 찾아보자고. 그래, 알았어. 그래가지고 지금 걷고 있잖아. 통행금지다. 통행금지다. 야, 이거 사람 죽을 것 같은데 통행금지. 야, 진짜 이거 엄청난 법을 지키려고 막 몸부림을 치는구만 그냥 완전. 얘네 왜 이래? 삶의 의미를 찾을 수가 없어. 우리들은 그런 한심한 존재인 거야. 그래, 뭐 별거 없을 것 같네. 반대쪽 가볼까요?
십자가다. 세상은 참으로 불합리해. 내 소중한 모든 것들을 빼앗아가니까 누구도 미워해야 할, 미워해야 할지도 모른 채. 나는 어떻게 해야 해? 나는, 나는. 그러게. 파이팅, 힘내. 아니야. 아, 아니야, 님들.
A few moments later.
자, 가봅시다. 그럼 어제에 이어서. 예, 이쪽으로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 맨날 석상은 맨날 이쪽 보고 있는 것 같아. 우와, 갑자기 귀여운 방으로? 아마도 여기가 모게코짱의 방이겠지. 그래, 맞아. 모게코짱한테 쫓겼지. 맞아. 생엠 손에 넣고. 그런 다음에 얘는 뭐야? 인형이다. 그래, 인형이구만. 박제된 모게코다. 야비구간 끝에 멸사해버린 모게코가 다시 암흑의 땅으로 돌아간다. 그래, 알았어. 어, 또 여기 있다고 뒤져보면 또 야한 책 나오겠지 뭐. 무서운 책이야 이번엔? 그래, 야, 무서운 책 얻었어. 요번에는 무서운 책이네. 그래, 이게 더 현실적이지 뭐. 야한 책밖에 없는 그런 도서관보다. 그래, 알았어. 그, 좋아. 근데 석상에서는 다 똑같은 말 나오네요. 음, 이거 봐볼까? 없고 없고. I kill you! 이러고 하트가 있어. 이거 뭔 하트야 이건 도대체. 흠. 뭐 아무튼 모게코짱의 사진이다. 억지수, 억지 웃음이 공포스럽다. 음, 난 귀여운데? I like it. <laughs> 갑시다. 다른데. 이건 또 뭐야? 요나카. 아, 여기도 모게코가. 점점점. 이단 모게코씨? 점점점. 아는 사람인가? 여기 있었나 싶었더니 여기에 있었나. 아, 어디에 있었나 싶었더니 여기 있었나. 이 누구야? 아직, 어, 아직 살아있네? 하스. 너도 모게코짱에게 걸렸을 줄은. 에헤헤헤, 오랜만이군. 콜록. 아, 살아있었구나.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니, 나도 잡힐 줄은 생각지도 않았는데. 음, 이야기를 하자면 길어지지. 그래, 길어지는구만. 이야기를 들어보지 그러면. 그래, 하스. 모두들 아셨죠? 생엠의, 생엠의 신. 참, 모게코는 참 생엠을 좋아하는 것 같아. 예, 언제나 우리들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오, 자, 여러분 기도합시다. 우리가 신을.
야, 모게코짱 있네 여기. 응? 내가 하스지? 네? 귀여워해줄게. 보여준다고? 그래가지고 또 저렇게 돼 있구나. 그리고 그녀는 나 외 모든 모게코를 도살했다. 아이고. 그래, 모게코 도살했구만 그냥. 히. 자, 이리 와 하스짱. 약. 아, 그래서 이렇게 됐구나. 그리고 악망의 나날이 시작됐다. 귀여운 하스짱, 오늘은 뭐하고 놀까? 싫어! 그만해! 이제 용서해줘! 매일매일 고문이란 고문은 모두 받았다. 죽는 것보다 심한 고문. 그녀, 그녀는 그를 웃는 얼굴로 괴롭히는 것이다. 으악! 모게게게겟. 참, 모게겟겟 이거구만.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생애 심의.